1789년 7월 파리의 거리는 굶주림과 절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빵 한 조각을 위해 줄 서는 시민들의 눈에는 분노가 서려 있었죠. 베르사유 궁전의 사치스러운 연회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그들의 주먹은 더욱 꽉 쥐어졌습니다. 거리에는 왕정을 비난하는 팜플렛이 바람에 날렸고 어두운 회색 하늘 아래 불안한 속삭임이 점차 외침으로 바뀌어갔습니다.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혁명의 불길이 타오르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10월 14일 아침 수천 명의 무장한 시민들이 바스티유 감옥을 포위했습니다. 돌과 몽둥이, 낡은 총을 든 그들의 눈에는 결의가 불타올랐죠. 석조 성벽 위에서 프랑스 군인들이 저항했지만 군중의 수압에 밀려 하나둘 쓰러졌습니다. 자유를 위해 외치며 돌진하는 혁명군 뒤로는 원기와 불꽃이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철문이 무너지고 감옥의 어둠이 드러난 그 순간 프랑스 역사는 영원히 바뀌었습니다. 감옥문이 부서지자 정치범들이 흐느끼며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나 승리의 환호는 곧 잔혹한 복수로 바뀌었죠. 바스티유의 교장 드로네는 군중에게 끌려 나와 참수당했습니다. 그의 머리는 창에 꽂혀 거리를 행진했고 피로 물든 깃발 아래에서 광란의 군중은 새로운 폭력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날의 승리는 자유의 시작이 아니라 공포의 서막이 될 것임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혁명의 광기는 점차 극단으로 치달았습니다. 거리마다 단두대가 설치되었고 매일 수십 명의 귀족과 반대자들이 처형당했습니다. 피 묻은 도끼 아래서 관중들은 환호했지만 그들의 눈에도 공포가 서려 있었죠. 인도적 처형이라 선전된 기요틴은 결국 대량 학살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바스티유 함락은 자유를 위한 승리가 아니라 새로운 폭정의 시작이었음을 역사는 증명할 것입니다.